이 경기는 정말 짜릿했습니다. 그들이 다시 뒤집을 수 있을까요? 과거의 파트너였던 리닐루와 정희진의 이중 압박에 맞서 임종훈과 신유빈은 시작부터 두 게임을 내주며 위기에 몰렸습니다. 특히 4세트에서는 매치 포인트까지 내주며 거의 보랑 끝에 몰렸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 두 사람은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연속으로 세개의 매치 포인트를 막아냈습니다. 2025 미국 그랜드슬램 혼합복식 준결승전 과연 탈락위기에서 대역전극을 펼칠 수 있을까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목소리> 경기 시작과 함께 한국조가 먼저 공격을 펼치며 연속 2점을 따냅니다.

리일루의 백핸드가 번개처럼 빠릅니다. 어, <목소리도> 초저가 반격에 이어 정의증이 또한번 포핸드 사이드 스텝 공격. <목소리도> 신유빈의 리턴이 아웃되고 맙니다. 정말 아쉬운 실수입니다. 정말 멋진 발리. 랠리. 임종훈이 백핸드로 직선 코스로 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속도가 엄청났어요. 오이. 완벽한 코흐. 리닐루와 정희진이 정확한 판단으로 반격하며 득점. 신유빈이 백핸드 크로스로 반격. 리닐루가 실수하며 점수차 벌어집니다. 신유 빈이 직선 공 략을 이어 가며7대8 까지 추격 합니다. <목소리도> 아름다운 연계. 정희증의 서브에 리닐루가 곧바로 백핸드로 감아올립니다. 리닐루와 정희증이 연속 득점하며 11대7로 또한 세트를 따냅니다. 타이완 조합의 포핸드 파워가 정말 뛰어납니다. 이번 랠리는 정말 멋졌습니다. 신유빈의 빠른 커버가 절묘했어요. 압박받은 정희진이 그래도 반격으로 랠리를 이어갑니다. <목소리> 타이완조가 5연속 득점 정희증의 날카로운 포핸드로 9대6 리드, <목소리> 한국조도 포기하지 않고 단격에 나섭니다. <목소리> 임종훈의 강한 한방, 한국조가 11대9로 한 세트를 만회합니다 신유빈이 빠른 롱서브를 구사 이뮬루가 백핸드로 넘기지 못합니다 정희진이 강하게 압박하지만 임종훈이 끝까지 버텨냅니다 이도적인 롱서브 이뮬루가 다음 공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롱서브 효과로 임종훈이 힘을 실을 수 없었고 신유빈에게 득점 기회를 주지 못했어요. 이번 포인트에서 임종훈이 준 코스가 아주 절묘했습니다. 임종훈이 연속 두번 상대 힘을 이용한 공격. 멋진 플레이입니다. 수세 상황에서도 이뮬루가 백핸드로 임종훈의 공격을 받아 냈습니다. 이번에는 신유빈이 직선으로 찔러 냈습니다. 14대12 한국조가 네 번째 게임을 오, 가져오며 세트 스코어 2대2 동점 두 세트를 연속으로 따낸 한국조 점점 더 힘이 붙고 있습니다. 임종훈의 반응 속도 즉시 전진해서 빠르게 처리합니다. 임종훈이 전진 공격에 나섰지만 아쉽게 아웃. <목소리> 경기 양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대만조가 사연속 득점. serve <목소리> selection <목소리> 이번 두 게임에서 임종훈의 백핸드 감각이 정말 훌륭합니다. 리턴 정확도도 높아요. 결국 한국조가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11대7로 다섯 번째 게임을 따내며 승리를 확정 짓습다다